감사합니다. 자, 다음.
네, 네, 다음 질문. 우리 석진 오빠한테 질문이 들어왔는데요. 요거 일단 읽기 전에 제가 살짝 대답하고 좀 첨가해 주셔도 괜찮을까요? 오케이. 아, 오빠 커버 song 올리기는 참 오랜만인데 혹시 이번에 커버 song 하나요? 목소리 진짜 좋아서 커버 있으면 좋겠어요. 제가 알기로는 지금 자작곡을 작업하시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혹시 제가 알고 있는 게 맞나요?
아,
형님, 억울할지 모르겠지만 이런 식으로 하면 빨리 나와요. <laughs> 나도 이 사람 덕분에 저 사람 덕분에 나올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해야 됩니다, 여러분. 이렇게 계속 풀어야 돼요. 밑밥을 계속 깔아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해야 빨리 나옵니다, 형님.
혹시 사실인가요? 아니, 지금 사실이 아닐 수도 있잖아요.
아, 그렇죠.
네.
그러면
연습하고 있는데 우리가 오해한 걸 수도 있잖아요.
아, 그렇지, 그렇지. 내가 오해한 걸 수도 있잖아.
그렇죠?
귀가 빨개졌는데?
커버송보단 자작곡이 빨리 나오도록 노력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오케이.
노력해야죠, 노력해야죠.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멋집니다. 멋집니다.
감사합니다. 저 해보겠습니다.
다음. 네, 진영.
예, 이번 앨범 만들면서 아미에게 꼭 말하고 싶은 말이 있었어요. 저는 이번 앨범을 하면서 저희는 변하지 않고 영원히 여러분들 곁에 있습니다 라는 말을 하고 싶었습니다.
맞아.
뭐 여러분들은 하고 싶었던 말이 있나요?
저는 그냥 뭐 늘 하는 말일 수도 있지만 여러분들로 인해서 이 행복이 시작된 것 같다는 말을 좀 꼭 해주고 싶었던 것 같아요.
정말 좋은 답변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내가
말 잘한다, 이 친구 진짜.
자, 2 나의 자랑 방탄소년단 하트. 오빠들 2016년 Bon Voyage 1년 후 나에게 쓰는 편지 받으셨나요? 와, 이거 에피소드가 있죠.
아, 그거
아니 잠깐만.
크리스마스.
아니, 심지어 난 뭔지도 몰라.
맞아,
그게 뭐야?
왜 안 온 거야?
그거 제가 들었어요.
아니, 그게 뭐야?
아, 그래, 알아.
들었는데 너
나도 썼어?
아, 너 없었지.
안 썼어.
너 여권 때문에 집에 갔잖아.
너 여권 때문에 넌 집에 갔어.
형 없었잖아요.
이게 저희가 편지를 써서 편지통에 넣었는데 그 편지가 누락됐대요.
네, 넣는데. 네. 네?
그러니까 한국에 안 온 거야.
한국에 안 왔어.
아, 그러니까 이제 오다가 잃어버린 거예요, 그러면?
그러면 그 요정들이었잖아요.
실종된 거예요?
네.
요정들이 거짓말을 한 거네요.
아니야, 사람이었어. 코 붙이고 있더라고, 이렇게 실리콘으로 이렇게.
<laughs>
그런 환상을 갖고 살 나이는 지나지 않았나요?
응.
아유, 우리 재밌잖아요.
거기 이제 뭐 요정랜드 옆에 공사 짓고 있고 막 그랬잖아.
자, 아무튼 편지는 실종된 걸로.
편지는 아쉽게도 실종됐습니다, 여러분들.
네, 없어요. 못 받았어요, 네.
다음 질문 있나요?
네. 자, 다음은 혹시
아, 예. 제요.
제이홉.
네. Come be my teacher. 섹시하다고 반응 폭발인데 전국의 teacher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laughs> 그게 갑자기 예?
네. 우리 중학교 2학년 때 담임선생님한테 말 이제 영상 편지 한번 보내자.
네. <laughs> 진짜 teacher.
진짜 티처에게. 네. 네.
어, 선생님 성함이 뭐였더라?
<laughs> 본안도 모르고, 네. 뭐 여기에서 teacher는 아미 여러분들이죠. 여러분들은 저에게 사랑을 가르쳐주고 인생이 무엇인지를 가르쳐줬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진정한 나의 선생님, teacher요. Thank you.
네, 마지노선의 유래를 아십니까? 제가 아닙니다.
네, 뭐라고요?
아닙니다.
그놈의 유래 좀 그만 찾으세요.
아닙니다. 네.